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구 분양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대구, 미분양이 많은 곳, 좋지 않은 곳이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수요보다 많은 공급 등 여러 요인들로 인해 침체 국면이 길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새 정부의 지방 부동산 시장에 대한 금융정책 및 규제 완화 등 실효성 있는 대책들이 나온다면 충분히 반등이 가능한 곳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곳 내에서도 옥석 가리기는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우선 대구의 경우 신규 입주 단지가 많아 주변 매매가격 대비 전세 비율도 육십 점 일 퍼센트까지 조정되었는데요. 최근 소폭 상승한 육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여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도 미분양 문제가 해소되지 못했으나 몇몇 단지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청약이 흥하고 큰 시간이 소요되지 않아 완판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소개드릴 이곳도 먼저 분양한 곳보다는 비싼 가격에 진행하겠지만 청약 단계에서 흥할 것으로 예상되는 곳인데요. 이곳 수성범어아이파크 이 차에 대해 기본적인 정보부터 입지 분양 정보까지 하나씩 전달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 바라며 이곳 외에 대구 내 미분양 혹은 구축 단지들에 대한 전망 등 여러 부분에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도와드릴 예정이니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며, 이외 저희의 경험이 녹아든 전자책 등 다른 채널들도 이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육백오십 번지 일원에 위치한 이곳은 우방 범어타운 이 차 재건축 정비사업을 통해 탄생하는 곳으로 단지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이십 층, 칠 개동 사백구십 세대입니다. 이 중 일반 분양은 팔십사 타입으로 구십이 세대 예정 중에 있는데요. 일반 분양은 이달 유월에 진행할 계획이며 입주는 올 십일월에 진행할 계획이기에 잔금 계획을 잘 세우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공급 평형은 전용 팔십사, 백십육, 백이십육, 백칠십팔 타입 등 중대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 세대 중 약 육십 퍼센트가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합원 보류시설을 제외한 전용 팔십사 다섯 개 타입이 금번 분양 예정인 곳인데요. 정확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십이 세대, 팔십사 에이 원 삼십팔 세대, 팔십사 에이 투 십 세대, 팔십사 비 이십 세대, 팔십사 비 원 십이 세대. 해당 세대가 일반 분양 예정 세대수이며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 추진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으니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반드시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이제 이곳 단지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만 육천이백이십오 제곱미터 면적의 삼 종 일반 주거지역과 근린상업지역에 아파트 이 개 단지와 도로, 공공보행통로 등 기반시설이 조성될 계획이며 완화 용적률 이백칠십육 점 오육 퍼센트, 건폐율 삼십이 퍼센트 이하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주차 대수는 범어아이파크 일 차 일 점 칠육 대 일과 유사한 수준으로 조성될 것으로 예상되며 입주민들의 편의를 위한 시설로 어린이집, 어린이 놀이터, 작은 도서관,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등이 위치할 커뮤니티 시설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로 구분된 만큼 규모가 더 큰 일 단지 쪽에 어린이집과 작은 도서관이 위치할 예정이며 다른 시설들도 이 단지보다는 일 단지에 조금은 더 크게 계획되어 있다는 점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곳 이 단지가 조성될 경우 먼저 분양한 일 단지와 함께 브랜드 주거타운을 형성할 것으로 보이며 도로 확장과 아진아파트 가로주택 정비사업까지 추진될 경우 더욱 좋은 환경으로 변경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도 입지적으로 충분히 좋은 이곳인데요. 조금은 더 구체적으로 이곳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통적으로 수성구민운동장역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곳 수성구민운동장역의 경우 이천삼십 년 사 호선이 개통될 경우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곳인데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자면 현재 이용 가능한 삼 호선 외 이 호선 범어역, 일 호선 동대구역과 환승체제를 구축하여 대구시 모든 지하철 노선 외에 케이티엑스, 에스알티와 같은 광역교통망들까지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인근 수성구민운동장역에서 동대구역을 연결하는 일공구 구간이 연말 착공을 앞두고 있기에 도로와 환승체계도 개편이 함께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기에 완공 시 이곳의 교통적 가치는 더욱 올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학구는 동산초등학교 통합구역으로 도보권으로 이용이 용이한 초품화 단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외 경신중, 황금중, 경신고, 대구여고, 대구과학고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배정의 경우 먼저 언급드린 것과 같이 초등학교는 동산초, 중학생은 이 학교군 수성권 내 분산 배치될 수 있고 고등학생은 단일학군으로 광역 배정 및 일반 학군 일 학군 내 분산 배치가 가능하니 이 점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부분은 이후 모델하우스 등을 통해 문의해 주시는 것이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학원가의 경우 도보로는 멀 수 있지만 픽업 등을 통해 아무 문제 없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곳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편의시설의 경우 근거리에 홈플러스가 위치해 있고 길 건너편에 여러 음식점들과 상권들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어린이 대공원 공영주차장 부지에 수성구청 신청사가 자리할 예정이며 수성시장, 국민체육센터, 어린이세상 등 다양한 인프라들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입지입니다. 녹지공간은 단지 내부터 수성구민운동장과 이어지는 범어공원 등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기에 쾌적하다 할 수 있으며 조금 무리일 수도 있겠지만 멀게는 수성못까지도 충분히 걸어서 다녀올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자면 조금은 조용할 수 있는 동네이지만 편리한 교통, 우수한 학군, 풍부한 생활 인프라, 쾌적한 자연환경을 지근거리에 모두 갖춘 곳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 청약에 관심이 생기시나요? 그렇다면 이곳 일정과 분양가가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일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우선 입주자 모집 공고가 유월 이십칠일에 예정되어 있고 견본주택 개관은 칠월 사일, 특별공급 접수는 칠월 칠일이며 당첨자 및 동호수 발표일은 칠월 십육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상기 일정은 사업 추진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으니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반드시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동호수 발표일, 정당 계약 기간 등을 거칠 경우 입주까지 정말 적은 기간이 남아있다 할 수 있는데요. 그런 만큼 자금 계획을 정말 잘 세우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순위 청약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대구 및 경상북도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년분들 중 청약통장 가입기간 육 개월 이상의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하신 분들이 가능합니다. 예치금의 경우 전체 팔십사 타입으로 팔십오 타입 이하에 해당해 이백오십만 원 이상 예치되어 있으시면 문제가 없겠습니다. 대구 거주자분들은 해당 지역으로, 경북 거주자분들은 기타 지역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며 당첨자 선정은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비율로 하게 됩니다. 또한 일 순위 추첨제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잔여 물량은 일 주택자와 낙첨자를 대상으로 선정하오니 이 점 참조 부탁드립니다. 해당 단지는 전매 제한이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육 개월이며 재당첨 제한과 실거주 의무는 없으니 이 점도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하실 이곳 분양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시월 입주한 범어아이파크 일 차의 경우 이십사 년 사월 분양 당시 팔십사 타입 기준 약 십억 원 수준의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구십 퍼센트 납부 조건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평균 십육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 당점 가점은 삼십구 점에서 칠십사 점 수준이었습니다. 해당 단지의 경우 공사비가 약 천삼백팔십사억 육천만 원 수준에 진행했는데요. 현재 범어아이파크 이 차의 정정 고시된 공사비 협상액을 살펴보겠습니다. 정정 고시된 내용을 보시면 기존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 년이 지난 시점인 이십오 년 유월 십일 공사비 계약 금액을 최초 천삼백칠십구억 원에서 오십 퍼센트 증액하여 이천육십팔억 원으로 정정 보고했습니다. 일 단지에 비해 이 단지 약 십억 원 수준에서 십이억 수준으로 올라 분양을 진행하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해당 금액의 분양을 진행하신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해당 분양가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높은 가격으로 한번 개개인별로 예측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참고로 우선 일 차의 경우 지난 삼월 보류지 매각에 입찰가보다 높은 십일억 팔천만 원에 낙찰이 된 사례가 있고 현재 십삼억 천팔백만 원에 팔십사 타입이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해당 금액이 괜찮으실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위쪽으로 높게 예상하시어 자금 계획을 세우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해당 단지에 청약하는 것만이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아니니 입주권 등 여러 부분에 대해 고민해 보시고 다른 단지들도 충분히 비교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호선 라인 중심으로 대장단지들이 형성되던 대구가 엑스코선을 따라 동대구 라인으로 대장단지들이 형성될까요? 이곳 내 정말 많은 선택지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로 입주 예정인 단지들, 아직 미분양인 곳들, 개발 전인 곳들, 이런 선택지들 중 어떤 선택을 하시는 것이 최선일까요? 정말 많이 고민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고 필요하다면 먼저 소개드린 저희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체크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 최선의 결과로 이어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은 정보 전달 목적으로 작성하였으며 분양 홈페이지, 각종 기사, 공공사이트 등을 통해 자료를 수집하였습니다. 참고용으로 사용 부탁드리며 정확한 내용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반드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작성 시점, 관련 기간, 자료 등을 통해 작성하였으며 사업 추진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고 실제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